이천이십오 침례교 다음 세대 캠프가 지난 칠월 이십육일 어린이 캠프를 끝으로 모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캠프는 청년부터 어린이에 이르기까지 다음 세대를 신앙의 뿌리 위에 세우기 위한 전략적 프로그램으로 구성돼 말씀과 예배, 문화 콘텐츠를 결합한 통합적 사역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백십사 차 총회가 주최하고 총회 청소년부와 다음 세대 부흥위원회가 주관한 이천이십오 침례교 다음 세대 캠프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를 주제로 진행된 이번 캠프는 청년 비전 캠프, 청소년 캠프, 어린이 캠프로 구성돼 세대별로 맞춤형 신앙훈련과 말씀 중심의 예배로 다음 세대 사역의 방향을 구체화했습니다. 또한 엠씨 선우의 오리엔테이션, 드러머 리노의 문화공연, 자송교회의 뮤지컬, 임무 목사의 포스터 게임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더해져 말씀과 공동체의 유기적 연계를 도모했습니다.
이번 캠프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너 하나님의 사람아, 하나님을 정말 만나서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이 어떤 존재인지 깨닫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잘 달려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쁨과 찬양이 있어가지고 너무 기뻤고요. 그리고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어서 좋았어요.
제가 이 수련회에 왔을 때 갓스타일 공연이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저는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싶다고 믿습니다.
어린이 캠프는 정은총 목사와 임무 목사가 메인 강사로 나섰으며 박보규 목사의 게임 중독 특강, 박성선 목사와 구재성 목사의 메시지, 갓스타일 공연, 스키트리마, 가스펠 매직 등으로 구성된 풍성한 일정이 진행됐습니다. 다음 세대 부흥위원장 구재성 목사는 총회와 협력기관, 그리고 현장에서 헌신한 모든 스태프에게 깊은 감사를 전한다며 이번 캠프를 통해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음성과 부르심에 응답하며 믿음의 세대로 자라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예, 이번 청소년 캠프는 어, 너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하고 있는데요. 요즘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하지 못하다 보니까 우리 청소년들이나 어린아이들한테 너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정체성을 심어주기 위해서 이번 캠프를 준비했습니다.